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오십이 절은 예수님께 찾아왔던 유대인들이 서로 자, 자기들끼리 다투고 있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먼저 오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이전까지 예수님과 대, 대화했던 사람들은 특정되지 않았던 군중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본문은 유대인들 간의 다툼이 있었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퉜던 이유는 어제 본문이었던 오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십일 절을 다시 한번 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유대인들이 다툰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기의 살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유대인들끼리 서로 다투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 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긍정적인 반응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눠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살을 주시겠다는 것이 왜 유대인들에게 다툼을 일으키게 했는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오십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살을 먹으라고 한 다음에 설명해 주시기는커녕 오히려 한 발 더 나가십니다. 자기 살을 먹으라는 것도 부족한지 이제는 자기의 피까지 마시지 않으면 생명이 없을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피까지 마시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요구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레위기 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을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유대인들은 율법의 계승자들로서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피를 마시지 말라는 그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자기의 피를 마시라는 예수님의 요구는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떠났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서도 오십오 절에서 자신이 살이 참된 양식이고 자신의 피가 참된 음료라고 쐐기를 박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토록 자극적이고 사람들이 듣자마자 거부감을 일으킬 말들을 꼭 하셔야 했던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훤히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유와 영생을 위한 유일한 일이 자신을 믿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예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이 보인 반응이기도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분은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성 여인에게는 그 여인에 맞게 다가가셔서 대화하셨습니다. 또 베다스, 베데스다 못가에 있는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는 그에게 맞게 다가가셔서 대화하셨습니다. 우리의 중심으로 진실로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갈급한 심령이 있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각자에게 맞추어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그분의 말씀이 매섭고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겸손히 받으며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응답하시는 것을 획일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하는 것을 금해야 됩니다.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서로 다투는 어리석음보다는 묵묵히 주님께서 일하시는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서로 신뢰하고 함께 기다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지식과 경험보다 크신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이야말로 믿는 자들의 태도인 것입니다. 이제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를 먹는 자가 누리는 유익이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는 말씀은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들, 그리고 믿음으로 그분을 영접하고 함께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상징적인 의미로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라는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사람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 안에 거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실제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매우 실제적인 변화를 우리 안에서 일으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를 임신하는 게 되면 엄마는 몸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생명이 잉태되는 순간에 우리의 모든 몸은 아이가 자랄 수 있는 환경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엄마만 변하게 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아빠인 남편도 변하게 됩니다. 어, 몸의 생리적인 변화를 남편이나 아빠가 직접 느끼지는 않지만 어, 잉태된 생명이 인식하게 되는 그 순간부터 모든 삶이 아이에게 대해서 반응하게 됩니다. 아내의 작은 반응에도 남편도 동일하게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마치 새 생명을 잉태한 것과 같이 우리에게 실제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무런 감흥 없이 시작됐던 하루가 이제는 하나님께 창조와 통치로 이뤄지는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고 그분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하루라는 선물을 찬양하며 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죽어있던 내 삶에 생명이 실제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죽어있던 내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통해서 내가 속한 세상에, 내가 거하는 모든 곳에 예수님의 생명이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의 비밀에 대해서 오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추가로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은 무엇인가? 그것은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은 온전히 예수님으로 인해 살아가는 삶을 말합니다. 예, 이러한 삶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삶을 확인하면 어, 그 삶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 수 있게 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 홀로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셨습니다. 사복음서에서는 이러한 교제의 흔적이 적어도 이십삼 회 이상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쁘다고 피곤하다고 또 드라마를 봐야 된다고 예수님께서는 쉬지 않으셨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을 쫓아왔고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지만 예수님의 최우선순위는 항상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셨음에도 그렇게 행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오십칠 절 말씀의 표현대로 아버지로 말미암지 않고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친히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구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십사 시간 예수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 삶은 어떻게 가능하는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예수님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셨듯이 우리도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친밀히 교제할 때, 그렇게 살 때 가능합니다. 기도의 골방이 삶의 원동력이 되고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십니까? 사-, 감사한 것은 우리가 주님을 동행하기 원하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과 같이 그분은 우리가 안에서 걸어 잠근 문을 조금만 열어, 열어 주신다, 열어일기만 한다면 곧바로 들어올 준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들어올 준비를 하시는가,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 예수님께서 두 팔을 벌려 나를 안으시고 잘했다, 너가 문을 열어줘서 고맙다 칭찬하시려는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두 팔을 벌려 그 펼치신 그 모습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모습 그대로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사랑으로 우리를 맞아주시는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님, 내게 오시옵소서. 나의 누추하고 더러운 처소에 오시옵소서. 내가 스스로 걸어 잠궜던 문을 엽니다. 오셔서 당신의 밝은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이 마음으로 함께 주님을 모셔드리는 오늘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당신의 새날로 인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당신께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셨던 것과 같이 우리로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미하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시는 당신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순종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